자, 안녕하세요, 게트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좋은 피자, 위대한 피자. 아주 옛날에 유행했, 최근에는 커피집으로 다시 시작을 내시면서 다시 유행길을 타고 있죠. 뭐 이젠 그 유행도 지났지만, 자, 오늘 갑자기 왜 이 게임을 하게 됐냐. 어제 전 피자를 먹었습니다. 네, 그게 다예요. 자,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시키는 대로 하면은 피자집이 오픈했습니다. 어, 뭐야. 반대편에 다른 피자집이 있네. 근데 이거 내가 잘못한 거 아니야? <laughs> 아, 피자 구입 좀 해줘. 아, 말하면 뻔세가 나쁘네. 이거 죄책감이 싹 사라졌어. 아, 치즈 피자 한 판? 여섯 조각. 아, 오케이. 바로 해줄게. 우리 집은 그쪽이랑 달라서 천연 도우만 사용하거든요. 아주 자연적이어서 그 알로에를 갈아서 만든 도우예요. 이게 뭔 소리인지 난 모르겠긴 한데, 피자를 소스에 뿌려주래요. 오케이, 오케이. 많이 많이 뿌려. 어, 쓸 때마다 돈이 나가. 하지만 나 아낌없이 뿌려. 우리 피자가 완벽하단 걸 알려줘야 돼. 치즈도 그냥 아낌없이 뿌려. 자, 아낌없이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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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득. 오케이, 아낌없이 주는 피자. 좋은 피자, 위대한 피자는 손해를 보더라도 저희 가게는 고객님들을 위해 행동합니다. 오케이, 한번 구워졌어. 가자. 여섯 등분을 해야 되거든. 다 완벽한 여섯 등분 보여줄게. 어, 나 좀, 아, 나 좀 재능 있는데? 아, 유튜브 하지 말고 그냥 피자집이나 운영할까? 아, 완벽하죠. 누가 만든 건데. 내가 만든 거예요. 뭐라는 거야, 지금? 지금 나한테 뭐라 했지? 저, 저, 저. 아니, 잠깐만. 아주머니, 잠깐만 비켜봐요. 아줌마, 아니, 아니, 아줌마래. 아, 죄송합니다. 아니, 아씨, 저쪽 집 안 되겠네, 이거. 아, 네, 잠시만요. 치즈피자. 아, 저 치즈피자 장인이에요, 저희 집이. 여섯 조각? 아까랑 똑같네. 자, 바로 해드릴게요. 자, 도우 하나 놓고 그냥 바로. 근데 저분 관상을 보니까 단골 안 될 것 같아. 대충 해. 오케이, 치즈피자면 이 정도면 됐지. 대충대충 해. 돈 받은 만큼만 하는 거야. 아니지, 받은 것보다 늦게 하는 거야. 난 칠 달러인가 받았어, 내 기억상. 여섯 조각? 오케이. 여섯 번 잘라줄게.
단골, 우리 집은 단골 아니면 필요 없어 이거. 자, 아, 너무 완벽하게 만드는 거 아니야? 자, 여기요. 아, 괜찮죠? 아, 봐봐. 이거야. 딱 노린 거야. 아, 이거 다 노린 대로 되고 있다니까요 지금. 이게, 이게 게트의 약간 지니어스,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지능이라 할 수 있죠. 자, 심플한 게 땡기시는 거예요. 토핑 없이 도만 오븐에 구워주세요. 자를 필요도 없어요. 이게 뭔 소리야? 뭐 원하시는 대로 해야지. 아, 근데 손님, 손님이 진짜 맛있는 걸 못 먹어봐서 그래. 도만 있으면 맛없어. 아, 이런 분들한테는 또 이제 내가 진짜 진심을 다해서 만들어줘야지. 아, 나 이제 단골도 만들어야 되는 시즌이야 지금. 당금 여기 와가지고 가득가득 그냥 부어주는 거야. 빠르게 빠르게 굽고 그냥. 아, 아, 아니, 당신 조용히 해. 당신 조용히 해. 자를 필요도 없어? 아니, 당신 진정한 피자를 못 먹어봐서 그래. 자르는 것조차 내 마음대로. 이것이 우리 가게의 매력 포인트. 자, 가자. 진짜 최선을 다해줬다. 이 정도면 좋아해라 진짜. 단골 되세요 꼭. 그래, 한번 먹어봐요. 맛있어요. 어? 택배. 사인 안 해도 괜찮다고? 네, 네, 알겠어요. 갑자기 택배? 허, 세계 피자 협회 벌써 벌써 초청 왔어. 이건 거의 내가 과학자인데 유엔에서 초청이 온 급의 그 정도의 그거야. 자, 어쨌든 간에 국제 피자 챌린지에 이기셔서 보상을 받으래. 그냥 이겨버리지. 일단 알겠습니다. 자, 이게 뭐야 뭐야. 배트 퀘스트 같은 게 있네. 스토리? 건너편 라이벌. 아, 솔직히 원래 피자집이 있었는데 내가 들은 건 내 잘못이 맞아. 하지만 저 친구 말하는 싸가지 마. 일 일차는 여기까지. 이십사 원이나 벌었어. 이거야. 솔직히 돈이 잘 안 벌리는 느낌이 좀 있는데. 피자 뉴스. 이게 뭔 소리야. 피제리아에는 피자라는 단어가 없다고? 이제 내가 만들면 돼.
네 개의 토핑 축제가 다가옴에 따라 충성심 가득한 피자 팬들이 전례 없는 맛을 즐기기 위해 이분동을 하고 있대요. 예, 피자 가게 사장으로서 이건 무조건 동참을 해야 돼.
게트.
자, 절인 고기의 마스터 페페로니. 페페로니 피자. 오케이. 내 녀석은 내 녀석 맨날 저렇게 나 싫어하는 척 하면서 은근히 많이 온단 말이야. 이 정도면은 우리 가게에 매출 올려주려고 하는 거 아니야? 착한 놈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말하는 싸가지가 더러워. 넌 나쁜놈이야. 열여덟 개? 오케이, 오케이. 페페로니 완벽하시잖아. 그냥 짝짝 빠르게 해도 대충 맞잖아, 위치. 자, 완벽해. 이 상태로 구워. 자, 우리 집처럼 재료 많이 써주는 그런 집 없어요. 같아. 대충 해. 오케이, 치즈 피자면 이 정도면 어, 저희 가게가 얼마나 대단한 곳인데. 한 번 더? 아니, 그럼 탈 것 같아. 자, 빠 깔쌈하게 이제 상대편 사장님에게 갭 차이를 보여주는 거야. 갭 차이를. 사장님, 죄송하지만 저희 가게가 훨씬 위대해서요. 봐봐요. 좋은 피자, 위대한 피자. 어? 아, 이, 이 아저씨가? 아니, 나는 오븐 마스터가 될 거야. 어, 페페로니 피자보다 맛있는 게 뭔데요? 이게 뭔 소리야? 어, 네, 일단 페페로니 피자 바로 주문이 들어왔네. 자, 이번 미션은 손님이 요청한 건 다 싣고 나만의 미션. 자, 바로 과녁 만들기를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골고루 펼친 다음에 그 다음 이제 피자도 이렇게. 피자의 메인은 치즈. 치즈를 이렇게 골고루 분포시켜줍니다. 완벽하죠? 이제 가운데 페페로니들을 딱 놓으면 완벽하시잖아. 이러면 과녁 모양이 된다 이겁니다. 조금 못생기긴 했네. 이상한 짓 그만하고 원래 하던 대로 할까 고민이기도 하고. 근데 제가 이렇게 오늘 갑자기 피자라는 것에 집착을 하고 피자랑 관련된 게임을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한번 저 믿어봐요. 진짜 이유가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셔야 됩니다.
아, 뭐, 왜 뭐라 그래? 내가 얼마나 잘 만들었는데. 아, 이 일차도 여기서 끝마치게 되죠.
잠시 후.
자, 오늘 해본 게임은 좋은 피자, 위대한 피자라는 게임이었고요. 반응이 좋으면은 이 편도 올라갈 수도 있는데, 일단은 제가 갑자기 이렇게 피자 게임을 한 이유가 단순히 어제 피자를 먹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제가 최근에 피자 기프티콘 하나가 남게 됐어요. 제가 쓸 일도 없을 것 같고, 그래서 유튜브에 투자해보려 합니다. 이 영상 댓글에 좋은 댓글과 이메일에 남겨주시는 분께 랜덤으로 추첨을 하여 이 기프티콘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뿌린 거 인증은 게시물로 할게요. 자, 그러면은 많은 신청 부탁드릴게요.